야, 치유가 필요하다잖아.
아빠가
야호! <laughs> 쟤 뭐 하는 거야?
저 거점에 있어요.
<laughs>
얼른 와줘요.
야호! 야호!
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야호!
나 여기 왜 온 거니? 잠깐만.
야호!
안녕하시죠?
넌 나쁜 아이 명단에 있더군.
이따 보래. 제 이 층, 이 층에.
야호! 야호! 넌 나쁜 아이 명단에 있더군.
뒤에 솜브라 있어.
근데 저거, 저거 써봤자 이제
오지마.
瞧瞧这个，
필요가 없잖아.
<laughs> 다 막아놨어 여기. <laughs> 야호!
<laughs> 지금 거기 잘 있어요.
가자 가자 가자. 이 층.
冻住，不许走！
야호! 이 층 이 층 올라가면 돼.
아니, 가자면 솔저야. 솜브라며. 왜 그래? 야, 나 힐 줘, 힐 줘.
가자.
야호!
있어요. 어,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?
어디 있어?
起来吧。
어, 야, 누가 비벼.
여.
솜브라 아니야 이거. 야호!
끝났어.
<laughs> 개빨리 밀었어 우리. <laughs> 야호!
아우, 입구 막는 거 봐. <laughs>
야호! <laughs> 야호!
야호!
야호맨 출발한다. 야호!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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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
얘 뭐 있어? 어, 뭔데 죽었네?
뒤에 겐지.
야호! 아! 대가리 맞았어.
이런
야호! 오, 잡았어.
冻住，不许走！
멀리 궁 던져버리기!
아무도 안 맞아 버리기.
아무도 없는데?
얼었어, 얼었어, 얼었어. 야호! 야호!
정말 감사합니다. 瞧瞧这个，
야호!
저기 메이 뭐 있다, 저쪽에.
야호! 여기 뭐 적팀 있어? 뭐야 이거? 왜 뭐 하는 거야?
起来吧。
오!
<laughs>
<laughs> 까마귀다 까마귀! <laughs> 야호!
그러게, 알아오자 우리. 아니 일단 우리 메인 어디 계시냐?
야호!
<laughs> 왜
야호!
왜 있죠?
저기 있어? <laughs>
冻住，不许走！
아니?
야호!
뭐야, 우리 공 아니지?
아니야, 우리 공이 먹자.
우리 공이야?
야호!
<laughs> 아니길 바랬는데.
갈고리 들어왔겠다.
不许走！
야호!
아, 저게 남의 궁인가?
어, 저건 남의 궁.
남의.
아이, 맞추기 어려워. 야호!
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.
어씨, 안 맞았어. 좆됐다.
저 로드 개피, 로드 개피, 로드 초개피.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.
升起来吧。
아우, 야, nice, nice, nice. 아, 족가. 아!
야호!
어머머머머머. 뭐, 보시요?
실화냐? 실화네, 실화네.
야호!
야, 이거 실화네. <laughs> 메이 진짜 사이코네.
야호! 야호! 얘 좀 쫓아내.
起来吧。
야호! 먹었다. 우리 팀 죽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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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! 야호!
반가워요.
야호! 야호!
冻住，不许走。
야호!
볼까요?
저거 또 어디, 어디다 쓴 거야?
저격수예요.
야호!
冻住，不许走。瞧瞧这个，
야호!
배웠어.
야호! 야호! 이속자!
너
야호!
그만 좀 해!
야호! 야호! 아이, 아프다!
아, 미친놈아.
아이, 잘못 날렸다.
위더궁, 위더궁.
升起来吧。
야호!
야, 너 피 없어.
알아.
야호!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야호!
나이스! 나이스!
야호!
쓰레기 새끼들아! 어딨어, 이 개새끼들아!
야호!
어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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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야호!
아이, 미친놈아.
瞧瞧。
오, 야, 저기 날아가는 거 보여? 한조야, 저거.
점수 이 대 일.
아이, 미친놈아.
지난 몇 주간 이곳에서 탈론의 활동이
아, 야호, 야호, 저 그만해.
감지되었습니다. 신전 케어에서 최근 유물이 발견되었는데
아, 아, 웃겨서 깨서 못하잖아.
고릴라다.
사, 삼,
아, 미친놈아, 그만해! 아, 아, 존나 웃겨. 아, 존나 무서워. 아니, 웃기, 웃기는 것보다 무서워. 한조 이 층.
<laughs> 눈물 나서 게임을 못하겠어.
아, 잠깐만. 나 죽을 것 같아, 이거.
야호!
아, 그만해. 어, 시메트라! 시메트라!
야, 나 한쪽 눈이 안 보여.
뭔 소리야, 저. 아, 시메트라 그 와중에 포탑 깔았어.
这样
거점 먹었었다? <laughs>
하나도
뭐야?
不许走。
아, 사필.
야호!
这样可以压制他们。
야, 내가 잡았어.
<laughs> 이거 좀 이상하게 잡는다, 근데?
야호!
이겼어? 설마 이걸 이겨?
야호!
야, 니 뒤에.
그러니까 이중령 기본식 했어. 근데 내가 궁이 없어서 이거 못 막았어. <laughs> 라인하르트 돌진 썼어.
우후후!
<laughs> 뭐 한 거야?